자, 그림 쪽
자, 이거 Y존 잡아먹기입니다.
들어왔습니다.
오, 알렉시스!
오, 알렉시가 먼저 잡았습니다.
자, 과연 요이어 이쪽.
자, 멜과 카미우까지 트레이드가 계속 이어집니다.
와, 근데 확실히 교전이 안 밀려요, 양쪽 다.
네.
우리 팀을 제외하고 가장 에임이 좋은 팀이다 하고.
자, 에너리가 그래도 어우,
Enemy remaining.
메인 쪽 이미 반해체까지 오고 있는 상황이고요. NL의 위치를 알 수 있겠습니다만 바로
야, 시라지.
아, 트레이드 바로.
트레이드입니다. 자, 이러면 피스톨 라운드 승리 집토 e스포츠입니다. 그림 쪽에 에네리.
어우.
오,
자, 이 정도까지는 괜찮죠, 교환은.
예.
시라지 위치도 되게 안정감 있어 보입니다, 지금은. 그래서 더 이상 안 해도 되죠, 이거는.
네, 잡히지만 않으면 돼요.
네.
그렇죠. 두 명까지 너무 좋은데요.
어우.
오,
세 명까지.
오, 자신감이.
아니 에임이
노이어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총기가 없는 상태였고요. 자, 깔끔하게 4명 생존한 채로 마무리입니다. 자, 에네리가 들어왔습니다.
알렉시 와야 돼요.
근데 나올 걸 좀 기다리고 있나요? 알렉시?
네.
근데 그 사이에 본대가
다 잡았는데요.
아, 근데 사라가 그러기에는 본대가 너무 쉽게 정리됐습니다.
3명을 처리합니다. 알렉시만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와!
그래도 노이어를 처리합니다.
시간은 안 될 것 같긴 한데,
네.
총이라도 한 자루라도 더 떨궈야죠.
예, 흠집은 많이 줄 수 있겠는데요, 이거?
그렇죠. 자, 이러면 두 자루 빠져나가는 찰나에 한 명 더 킬을 기록했습니다.
네.
야, 이거죠.
아, 플로리센테 안 뺍니다.
플로리센트의 무서운 점이 바로 이겁니다.
안 빼요. 교전 해줄게. 덤벼라. 안 돼요.
예.
어!
아! 절대 안 진다는 마인드로 지금 경기를 합니다.
예.
무력화 능력까지 그냥 올리면서 사이트 그냥 와!
아,
카미우도 처리가 됐습니다. 사냥꾼의
이거
근데 너무 시원.
분노까지
오퍼 세이브하면 될 것 같은데.
아니 너무 시원시원해요. 이게 피스톨 라운드 제외하고는 다 A를 때리고 있어가지고 이걸 어떻게 막을지 집토도 좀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고,
네.
기다리고 있어요. 자, 시라지.
오!
아우! 잡긴 잡았는데요.
본인들이 가고자 하는 동선지를 정해놨어요 지금.
자, 메인
아.
예.
쪽에서도 일방적으로 킬을 만들어내고 있는 건 쇼피파이 쪽이었습니다.
이런 게 중요해요. 본인들이 잡은 템포를 안 놓치게끔 이렇게 쭉쭉 간다는 거.
Enemy remaining.
이렇게 해야지만 설치까지 안전하게 되는 거고요.
30 seconds left.
자, 오퍼도 쏘보지도 못했어요.
지금 예.
아직 한 발도 못 쐈죠? 드디어
아, 이제 쌌네.
자, 여기서 드디어 잡아냅니다.
와.
이러면 잡고 빠집니다.
아, 드디어. 예. 근데 이제 이렇게 되면은 세이브를 해야 되지만
또 한 번 A 사이트 쪽입니다. 드론과 동시에
위에요. 아, 스킬 미스?
아.
플로리센트가 들어왔습니다.
예.
긁어볼 수 있겠어요. 위치 알고 있습니다. 바로 아래쪽이고요.
네, 사이트 한쪽 클리어 굉장히 빨리 됐고요.
네.
오퍼의 각을 안 주겠다는 뜻이에요. 벙커를 먹는다는 얘기는.
이렇게. 야, 트레이드 진짜 빠릅니다.
자, 알렉시 그래도 하나 교환 다행입니다.
양팀 모두요.
진짜 다행이에요 이거는. 오!
자, 멜까지.
자, 해야죠, 해야죠.
네, 체력이 얼마 없는 상태입니다.
Player standing.
자, 에네리가 여기서 움직입니다.
와, 에너리!
와!
라운드가 좁니다.
그러니까 별 위치까지 확인해 주는 거예요. 여기다 해줘야 된다. 근데 좋아요, 에너리. 여기 밀면 또 얘기가 달라지죠.
그렇죠.
에너리!
아니!
더블 킬입니다.
어?
와!
와!
플로리센트!
자, 오퍼로 막았습니다.
자, 할만해요. 할만해요.
네, 사람만 남아있는 상태. 자, 화살 보내고 이제 반해체가 되고 있는 상태인데요.
공격화살.
쇼티. 과연.
어!
야!
알렉시!
알렉시
SR이 진짜 잘 밀긴 합니다.
들어왔습니다.
이게 교전이 집토가 잘 돼서 그렇지. 지금 보시면은 교전이 돼요, 교전이. 그러니까 교전이 잘 됐으면 안 된 거지. 아니 영역은 한 땀 한 땀 정석으로 진짜 잘 밀어요, SR이. 자, 벙커 안쪽에 에너리 충분히 가능하죠, 이거.
30 seconds left.
자, 예상을 못했습니다. 킬을 만들어내면서 정면 대결.
오! 우와!
오, 이야,
지금도 살아있어요. 와, 에네리
아니요!
에너리!
진짜.
다 잡는데 오늘?
잠시만요. 사고 내겠는데요? 에너리 상대로는 지금 힘들어지고 있습니다.
네. 자, 에네리가 체력이 많이 깎였습니다.
와,
총기.
이야!
듣고 있는 거 아닌가요, 이게?
자, 이걸?
어? 어?
이러면 두 자루.
근데 이런 거 보면 진짜.
오퍼 있습니다. 오퍼 있는데요.
아! 네, 오퍼 위치를 좀 예상하기 좀 어려웠을 것 같아요.
자, 라인업은 다 구성돼 있습니다. 파편탄, 나노스웜 깨야 돼요?
파편탄으로 한번 저지할 생각.
안 깨주나요?
아직은 반해체가 안 되고 있습니다.
이러면은 제가 볼 때는 해체를 못 하겠는데요?
시간이 좀, 예.
네, 시간 많이 탔어요. 견전이 계속 이어지고 있고.
어?
그리고 시라지가 잡혔습니다.
해체 안 돼요. 이거 해체 안 돼요. 왜냐면은 그 나노스웜을 못 깨는 순간부터 이거는 해체 시간이 안 됐습니다.
자, 여러분 시간이 안 되겠네요. 예. 자, 기어코 라운드를 가져옵니다. 쇼피파이 리벨리온 타임아웃 이후에 9번째 라운드에서의 승리. 자금이 밀리고 있는 와중에 승리이기 때문에 자, 이러면 전략왕을 띄워내는 SR입니다.
자, 근데 플로리센트가 한두 번 해본 게 아니에요. 저거 미는 게.
<laughs> 진짜 잘하긴 하네요.
와, 아니
<laughs>
플로리센트 때문에 설치가 된 거예요. 원래는 안 돼야 되거든요, 이게.
네. 근데 에네리가 있어요.
오버드라이브 남았습니다.
그렇죠.
갑니다. 가요. 오버드라이브 더블 슬라이딩 한 번 더.
여긴 에네리가 있어요. 오버드라이브 에네리입니다.
오버드라이브!
자, 일단 뒤쪽 밀었고 더 있어요.
자, 한 번 더 에너리.
더 갑니다. 에네리.
아, 결국에 또 네온이.
벌써 3명째.
네.
예?
어?
2대1.
몰라? 모르겠는데요, 이러다.
어우,
와우, 알렉시.
아.
알렉시의 오포로 끝냅니다.
바로 직전에 두 개 라운드 동안 배운 게 있을 거기 때문에. 자, 미는 선택.
그렇죠.
그쵸? 이게 필요해요.
자, 정면에 에네리.
이런 게 밀어야 돼요. 자, 액션 줘야 됩니다.
정면에 에네리입니다.
어!
그런데 플로리센트 에임.
와, 아니 이게 뭐죠?
이게 프로 리세트!
우와!
그럼
아!
와!
멜리까지 3명 처리하는 플로리센트 4명째입니다.
플로리센트!
이러면 앞쪽에서 좀 밀고 나가야죠.
그렇죠.
네.
자, 알렉신 잡았습니다.
알렉시스.
아.
야, 노여의 수비가 너무 좋았습니다. 다 막았어요.
어우.
6대6입니다.
아니 알렉시스가 전반 마무리 화끈하게 해주네요.
당당한 좀 셰리프 buy였는데.
노이야. 노이야.
네, 많이 긁어두긴 했어요.
예, 알렉시가 뒤에서 깔끔하게.
와, 알렉시.
너무 빨리 와줬는데요?
근데 화살 너무 많이 맞았는데요?
30 seconds left. Spike planted.
데미지가 골고루 들어가 있긴 해요.
아니 타라가 너무 잘하는데요?
그래서 아직 몰라요. 네, 아직 모릅니다.
그러니까 못 잡더라도 까미가 어그로, 그렇죠. 어그로 끌어야죠. 이게 맞아요.
예.
이게 맞아요.
One enemy remaining.
자, 이렇게 트레이드.
Last player
아니,
어?
standing.
1대1.
시간
근데 시간 끌어야죠?
카미우가 남아있습니다.
시간 끌어야죠?
카미우가 남아있는 상태. 자, 메리.
아, 가면 침착해, 침착해.
아, 카미우가 정말
예. 아,
안 돼요. 네,
영리하게
예.
까미유.
마무리까지.
알렉시스가 좀 크랙을 많이 내주면은 아, 힘들겠네요.
자, 그래도 한 명 내주고 이렇게 마무리가 됐습니다.
공격에서 뭐 아울러나 오퍼 썼을 때 나오는 최악의 결과죠. 나오는 걸 기다리는데 결국 상대가 점프 피킹이나 이런 거에 안 잡혀주다 보니까.
네, 제가 볼 때 플로리센트 모를 거예요 이걸. 네, 지금 보시면은 왜냐면
자, 그럼 일방적으로 킬을 허용할 수밖에 없습니다.
어우.
이미 와
안 끝났어요. 플로리센트 3명을 잡습니다.
뒤쪽에 플래시 드라이브 연계도 좋았는데 그냥 에임도 너무 좋네요.
네, 살아있어요, 게다가.
네온처럼 움직인데요 게임이? 결국에는 알렉시스의 위치 때문에
Enemy remaining.
이야!
와
Spike down B.
아니 뭐 이미 라운드는 이겼는데 에이스?
설마
와우!
와우! 아, 이게
어우 예, 와
아니, 보낼
팬텀이어가지고.
거의
아.
뻔했어요.
예 거의 에이스.
I have this fight.
야, 근데 독보적이긴 하네요. 날아갑니다.
못
야,
너무 잘
깨요.
위치 다 지켰어요.
지켰는데요. 아, 근데 큰 맘 먹고 들어간 라운드에
아 이거는 너무
Down A.
이러면
큰데요?
Last player standing.
야, 이건 말씀하신 대로 진짜 좀 기울만한, 네,
네.
예.
후반전의 패배입니다.
아니,
아, 연달아서 동점이 좀 만들어지고 있는 양 팀의 대결입니다. 그만큼 치열합니다.
A main에 아울로가 굉장히 깊숙이 나온 걸 확인해서 일단 B로 가고 이끄는데 아, 기다리고 있죠.
알렉시스.
알람봇이 신호탄이었어요 이거.
네,
아, 우와.
우와.
그 사이 노이아가
이야 누이야.
어.
잘 받아 먹었고요. 그리고 아웃로 기어코 잡아냅니다. 하지만 고스트로 마무리. 아, 이제 역전입니다.
메리 반응이 저 말이 반응이 되잖아요.
Face your fear!
너무 많이 나는데 너무 많이, 너무 아픈데? 네.
아,
아.
메를 몰랐네요 아예.
30 seconds left. Spike planted.
멜이 아직도 남아있습니다. 3명을 처리하는 멜.
와 이거는
알렉시가 여기서 대박을 내줘야 되는데
안 풀리는데요. 예, 아,
Player standing.
아,
알렉시스에게 밀립니다.
이러면 타라 혼자인데
네,
타라가 해줄 수 있는 건 사실 많이 없어요.
걸렸네요.
그렇죠. 야, 경기 많이 기울어지고 있는데요.
자, 뒤 잡으러 가나요?
자, 후방을 찔러 들어갈 수 있을지.
근데 그 전에 본대가 견뎌줘야 되긴 하거든요.
근데 이거 깡해치 되겠는데요?
메인에서 잘 버텨줘야 되는데 어?
자, 에네리와
자, 이거 깡해치 될 수 있어요?
우주장벽?
예, 알렉시가 동시에 들어오긴 합니다.
우와, 플로리센트!
으아! 메인 터트리기!
자, 지금 이 타이밍.
와! 메인이 못 버텼어요.
그리고 사라까지.
이러면 알죠?
근데 진짜 예술이네요.
알렉시가 후방에서 kill을 만들어내고 있지만 이미 라운드 끝났습니다. 11대 8입니다.
가범 있고 일단 사이트 진입은 잘 됐는데.
자, 근데 사냥꾼의 분노까지 있어요.
예. 자, 일단 kill은 교환이 됐습니다.
오,
자, 노이아는 한 발 물러나서 기다리고 있고요.
맞았는데요?
사냥꾼의 분노. 한 번 더.
Oh my god!
어!
알렉시 잡혔습니다.
설치는 되긴 했거든요.
대놓고 봐야 되는데 만약에 본대가 여기 먼저 오잖아요.
네.
뒤에 못.
아, 그쵸.
아,
이게
잡힙니다. 밀렸어요.
예, 밀렸네요. 갇혔네요.
그리고 멜까지 후방 쪽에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집토의 감독님도 약간 멘탈이 단단하시네요. 이건 예상 못하죠?
자,
아!
아, 쐐기타입니다. 쐐기타!
꽂혔어요.
예, 이거는 진짜
뚫렸습니다.
선셋으로 가는 티켓을 끊어줬는데 오퍼로.
와, 근데 이거 집토가 진짜 잘한 맵인데.
예.
네. 스파이크 다운.
아, 알렉스 열심히 좀
봉쇄 누르고.
근데 시간 어떡하죠 이거?
자, 시간은 30초 남았습니다.
설치, 이거 밀고 나가요. 밀고 나가자.
근데 이거 잠시만요.
30 seconds left.
설치?
걸리겠는데요? 봉쇄 알렉시?
이거 못 깰 것 같은데?
깰 시간 안 돼요. 아니 여보세요?
왔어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아!
오우, 잡혔습니다.
아, 둘 다 붙었어.
That's concealment.
나왔네요, 나왔네요. 아, 근데 이게 알렉스 선수가 잡고 한 것도 아니고.
Pulling them in.
아, 너무 암울한 상황입니다.
끌당도 안 됩니다. 예.
그렇죠. 이미 파네체가 넘어가고 있는 상황이었고요. 이렇게 라운드 마무리.
마무리.
그리고 펄에서의 승자는 쇼피파이 리벨리온이었습니다. 그리고 플로리센트가
근데
우리 사이버,
움직입니다.
어이?
플로리센트가 바로 옆에 있었지만 잡혔습니다.
어이? 잠시만요. 아, 근데 메리 또 이게 팀이 이런 게 팀이죠.
Spike down mid.
아,
그렇죠.
예, 이런 게 팀이에요.
예.
클래식으로 두 명 처리.
아, 스파가 <laughs> 드랍이라서 다시 가야 되고.
예, 이러면 에너지가 더 크게 돌아야 돼요.
오, 그래도 알렉스?
알렉시 좋은데요, 이거는?
자, 그래도 일단 균형은 맞춰가고 있어요.
좋은데요?
더블이에요, 위아래.
너무 좋은데요?
에네리도 멜을 잡았고.
다시 수비할 공수 교대가 됐습니다.
네, 2대2입니다.
또 다시 한번.
스파이크 아직 회수가 되고 있지 않은 상황에서 알렉시가 자, 위치는 알고 있습니다. 에네리의 체력이 없네요.
아!
와우, 노야!
Oh my God!
One enemy remaining.
그래 노야.
1대1.
1대1, 1대1, 1대1. 체력 없거든요, 노야?
네, 서로 없어요.
1대1 고스트전.
자, 노야가 이야, 체력이 약간 높았지만 패배합니다.
아! 씨!
자, 에네리가 들어왔습니다.
깔끔하게 돌아내네요.
그렇죠.
어?
어이?
이거 충격적인데요, 이거는?
잡혔어요. 자, 플로리센트 셰리프로 잡아냅니다.
Spike planted.
꺾으면 알렉시가 기다리고 있어요. 말씀하신 대로 스펙터라서 이겨줘야죠, 이 정도는.
네.
자, 노이아가 한 명.
어우.
오우!
어우. 플래시 드라이브 좋았어요.
뭐 이미 이 정도만 해도 사실 잘해주고 있는 거죠, 지금.
그렇죠. 두 명이면 not bad. 자, 이러면 두 명 잡은 채로 두 번째 라운드 마무리. 오늘 G2 e스포츠가 피스톨 이후에 두 번째 라운드까지는 잘 가져오고 있습니다.
네.
자, 들어왔을 때의 상황 흔들립니다.
오, 이미 약간 이래서 가는데요, 살짝.
네, 자, 그래도 남아있는
아.
Down B.
플로리센트가 남아있습니다.
네, 아, 침착해요.
네.
선 넘기고요.
무리 안 합니다.
네. 무리 안 하는 게 진짜 무서운 것 같아요.
아, 이게 이야 진짜
그렇죠.
야.
이렇게 한 명만 내준 채로 라운드를 가져오는 쇼피파이 리벨리온.
이게 영역만 먹어놓고 B는 retake 하자가 성공한 게 브리치 스킬 하나. 이러면
어이?
자, 그래도 사라를 잡았습니다.
얘기가 달라요. 이러면 얘기가 달라요.
그러면 길이 보여요?
자, 사이트 안쪽에서 버텨줄 수 있나요,
자, 이러면
네, 오버드라이브.
플로리센트?
자, 서로 빠졌습니다.
와!
더블이었어요.
아니, 노이아랑 같이, 와.
막혔습니다.
아, 이거를 시간을 버텨요. 이러면 또 균열 왔고 지금 균열에 묶였거든요.
네. 위치도 지켰습니다. 자, 카미유가 킬은 잘 만들었는데 문제는 노이아.
자, 이제 아, 알렉시스가 와서 이걸 또
아. 야.
네, 노이아도 있어요.
자, 시간 110.
야,
아하.
시간이 없어요, 시간이.
알렉시스.
아니 이거는 진짜 팀 게임의 정수를 보여주네요.
네.
네.
그러니까 시간이나 뭔가 도전 나쁘지 않았거든요, 충분히.
맞습니다. 이렇게 무너질 만한 경기는 아니었는데 완벽하네요.
아,
쇼피파이 리벨리온.
근데 아.
예. 아웃로예요.
거든요.
사이트 안쪽 인원들 다 합류가, 예.
다 쓸립니다. 이러면.
릴레이 보드 보세요. 와,
아.
와, 이거 구결점 나오겠는데요.
이야, 쇼피파이 레벨리온.
3대입니다.
아니 너무 완벽한데요, 지금까지?
격이 다른 플레이.
지금 보시면은 어그로가 끌려요. 지금도 이게 결국에는 메리 교환이 됐고 이렇게 어그로가 끌리고 묶이잖아요. 이러면은 스킬은 스킬대로 빠지고 공격 집도 입장에서는 아, 이거 찝찝한데? 이러고 끝나버려요.
아, 또 멈췄어요.
자, 그나마 이거 싸움 이어가야 돼요.
그래도? 자, 카미유가 뚫어내는 성공을 했습니다.
이거 이어가야 돼요. 이어가야 돼요.
들키진 않았습니다.
이어가야 돼요, 이거.
그런데 사라가 뒤쪽에서 사냥꾼의 분노까지 2대2인데
나.
어.
1대1로 맞춰줬고요.
아, 스파이크더라. 언덕 위로 빠졌는지 백산지.
아.
아, 하지만 타이밍이 알렉스의 반응 속도가 너무나 좋았습니다.
알렉시. 다행이네요, 이거는 진짜.
자금이 좀 빡빡합니다.
네. 나가나요?
이거 가나요? 어.
야,
아, 근데 이거 좀 커요.
궁극기가 그냥 통째로 날아갔고요.
어우, 사냥꾼의 분노로.
긁혔습니다. 한 번 더.
아, 근데 사람은 잘 맞히네요.
아. 나 진입도 지금 매끄럽게 안
와,
와우!
됐고.
일방적입니다. 자, 노이아만 처리된 채로 라운드를 가져옵니다.
결국에는 이걸 계속 당한 이유 중에 하나가 이 미드를 지금은 아울러가 보지만 그전 라운드에 미드가 헐거웠단 말이죠.
아.
자, 파괴하고 들어갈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먼 거리에서
아, 근데 이건.
다 잡히겠는데요. 나름 트레이드가 되고 있습니다. 안쪽까지 들어오긴 했습니다만.
<laughs>
아,
아, here we go.
아, 그래도 한 명 정리.
오버드라이브까지. 네, 일단 B 사이트 쪽에 설치를 합니다.
아.
그 전에 메리 도착을 해서요. 마무리 짓습니다.
계속 요게 약간 심리전이 버무려지고 있거든요.
자, 그래도 이번에 미드 쪽을 빠르게 뚫어내는데 성공을 했습니다.
근데 이거 억지로 메꾸면 오히려 손해예요.
카미유.
지금.
자, 에네리까지 빠르게 접근하는.
와우!
근데 에네리가
와, 에임 돌아가는 속도가
에너리! 에너리!
반대쪽 너무 잘 붙여줬어요.
도망가야죠.
살았습니다. 자, 그러면서 사라까지 처리했고요.
드디어.
이야!
야, 카미유.
카밀까지!
드디어 B를 한번 밀어보겠는데요.
네,
야, 드디어 왔습니다.
4명 생존한 채로 마무리.
예. 자, 뒷걸음 치다가 함정만 안 밟으면 됩니다, 저거.
그렇죠. 카미야 동시에 나갑니다. 위치. 와, 찍자마자 잡았습니다.
아, 뒷걸음 치다 함정만 안 걸리면 되는데.
자, 에네리가 일단 밀고 들어오긴 들어왔는데 에임으로.
잘 버티는데요?
네.
네, 어디라도 밀고 나가야 되긴 하거든요. 지금 사라가 뒤로 오고 있어서.
그리고 에네리의 오버드라이브도 완성이 되어 있습니다.
확실하지 대기 중 그리고 신경전투까지 위치도 찍어줄 수 있습니다.
와, 실화지.
찍혔어요.
자, 근데 피해망상으로 살아나갈 수 있나요? 사이버 감옥?
네. 역으로.
Last player standing.
자, 노이아만 남아 있습니다.
야, 타라까지.
타라가 끝내면서요.
이게 5대5. 예.
계속 B 쪽에 세팅이 좀 돼 있었는데.
그렇죠. 시라지입니다.
예.
그래도 자, 그리고 시라지는 살아남긴 너무 사나요?
어? 피해망상까지 다 썼어요?
근데 피해망상까지
같은데요. 더 들어갑니다.
잡아야 돼요, 그냥. 잡아야 돼요, 그냥 이거.
빼준 것만 해도 이거는
네.
잡아야 되는데요?
이러고 살면 진짜 대형 사고?
근데 시라지가
아!
하나.
대응할 수 있는 위치입니다.
나가다가 에너지가 크게 사고라. 잘 뺐죠.
가까운 거리예요.
어?
어?
Last player
어?
에?
standing.
2대1 타라만 남아있습니다. 이미 설치 끝난 상태.
아니,
자, 오히려 타라가 위기입니다.
같이 맞아?
자,
아!
Enemy remaining.
반해체. 그리고 이 타이밍에 나왔지만 타라가 끝냅니다.
와, 타라.
클러치 플레이.
야, 자신감 좀 얻었는데요, 이거? 하나.
사냥꾼의 분노로
카운터.
멜도 잡았습니다.
플로리센트가 얼마나 견뎌줄 수 있을까요?
네.
아!
와, 백업 너무 좋았는데요?
NL이 잡혔습니다. 자, 이러면 4대3. 네. 자, 이제 설치. 그 타이밍에 카미유가 잡아냈습니다.
아, 네, 카미유가 쥐어준 저 공간이 그나마 숨통이 트이는 공간이긴 하거든요.
예. 모두 처리할 수 있는 위치였지만 확실히 이런 속도 자체는 훨씬 빠르긴 합니다.
어? 예, 예. 예. 그리고 팀원들이 위험하니까 어딜 밀어야 되는지 정보도 빠르잖아요. 지금 보시면은 밀릴 것 같으니까 자, 마켓 쪽으로 밀나요?
네. 들어와서 안쪽에서의 교전을 집토가 좀 더 잘 이겨내고 있긴 합니다.
근데 트레이드 안 밀려요, 집토?
플로레센트가 남아있긴 해요.
아, 근데 어그로 잘 끌어. 와, 와,
그 사이에
Player standing.
이거를 이쪽을 위해서 어그로 끌어줬어요.
네, 자 도는 판단.
세 발.
사운드 내면서 기다리고 있는 플로리센트. 자, 동시에 와!
아, 돌려주고 에네리!
와, 에너리!
집토 스포츠.
다시 한 번 더 피스톨 라운드 승리.
네.
이거 잠시만요.
들어와서요.
어?
위치 찍혔어요.
아, 다행이네요. 이거 다.
한 번에 잡지 못했는데
왜요? 아니 왜?
아, 왜 들어왔어? 왜 들어왔어?
거기 다 들었는데 왜?
아니 총 바뀌었습니다. 들어왔다가 잡혔어요. 너무나 큰 선물을 내주고 아직 11월인데 선물이 벌써 오나요?
예. 아!
아, 그 선물을
아, 이 총이 너무 크게 굴러가는데요?
선물이.
고맙다. 그럼 나도 선물을 주겠다. 킬로 보답을 합니다.
네.
예.
이거 선물 맞나요?
아.
몰라요. 팬들에게 선물이죠. SR에게는.
예.
그죠, 그죠.
예.
선물을 뺏어서 나간 거죠. 플로리센트 많이 긁혔습니다.
좋아 봐줘야죠.
네.
네.
Enemy remaining.
어이?
아, 이거
<laughs>
아, 근데 뭐 체력이 너무 낮아서 타라가.
그렇죠.
네.
72밖에 남아있지 않았고요.
예, 어렵습니다 이거는.
아니, 이게 이렇게 될 게 아니었는데
아, 제가 볼 때 너무 이게 당황을 너무 많이 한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laughs> 전반전 후반전마다 두 개의 라운드를
오, 오,
어?
가져오는 증폭이었는데 네.
이러면 그냥 가야죠. 자, 이러면 노이아가 본인이 있는 걸 걸리면 안 됩니다.
하하!
오호!
와,
말씀하신 대로 노이아 선수가 이제 황금 럴커가 되거든요.
그렇죠.
Spike planted.
잘 팠어요.
그쵸.
이거는 그냥 노이아가 천천히 돌아됩니다.
맞습니다.
킬을 가져올 생각으로.
네, 자 일단 한 명, 그리고 두 명, 세 명까지
둘, 셋, 어!
아니, 스펙터 진짜.
됩니다.
야!
와, 노이아!
와, 네 명을 처리하는 노이아입니다.
스펙터 맛있는데요?
자, 플로리센트가 뜁니다. 뛰어서 퍼킬 만들고.
아, 근데 영리한 게 저 추월차선이요. 혹시라도 KO가 플래시 드라이브 던질까봐.
네.
근데 급하게 안 해도 돼요, 사실 이거.
신경절도로 위치도 다 찍은 상태에 지진강타도 지금 불포 먹어서 파밍이 돼가지고.
예.
많이 많이 화나는데 플로리센트? 그러니까 결국엔 피스톨을 지면 그러니까 말도 안 되는 승률로 전후반 피스톨 다 이기면 대부분의 팀들이 이기거든요, 진짜. 네. 상대가 돈이 없어도 총기가 애매해도 확실하게 하고 간다.
네. 자, 그런데
와.
아, 시라지 총주로 가는 사이에 플로리센트가 <laughs> 도발을
와! 플로리센트.
예, 이거는 너무 잘하긴 했는데 약간 마지막은 무리를 하긴 했습니다.
터뜨렸는데요.
네. 자, 설치가 이미 돼 있는 상태에서 사운드만 내고 있습니다.
아, 지금 위에 보세요. 아니 멜 보세요. 멜. 아니 멜이.
Last player standing.
아,
야, 근데 지금 화면 안 잡혀. 멜이 영리한 게 역으로 one way를 쳤어요. 그러니까 그게 뭐냐면은 본인들은 <laughs> 안 보이는 척하지만 저 위에 틈새 박스 위에서 멜만 봤어요.
그렇죠, 그렇죠.
멜만.
그래서 카미유만 남긴 채로 이렇게 라운드를 뺏어옵니다. 역전입니다.
여기에요. 여기에요. 여기에요.
오버드라이브 따라붙습니다.
여기에요.
하지만 막혔습니다.
아!
에너리.
야, 이걸 잡아요?
메리 기다리고 있습니다.
타이밍.
아,
아,
바로 잡진 못했습니다만 생존해 있어요.
다행이에요. 다행이.
어?
에? 또 밀어요?
자, 먼저 그리고 노이아.
와!
와!
아니 쇼피파이 레벨리온!
Last player standing.
우와!
자, 한번 빼준 이후에 A 사이트에서 모두 쓸어버립니다.
아니 이게
2대1입니다.
아니 이게 챔피언의 폭격인가요?
그러니까요.
야, 막혔고요.
아니 게다가 심지어 플로리센트 선수가 하이베 터트리려는 plan A도 박살나고 시작한
Enemy remaining.
자, 몰라요.
거잖아요.
네, 아직 안 끝나서 반피라서요.
몰라요. 아직 안 끝났어요. 진짜.
반피요, 반피요, 반피요!
이야!
야!
다행입니다.
실화지. 와.
자, 위치 찍고 이제 사냥꾼의 분노입니다.
아,
근데 뭐에 저렇게 많이 시켰는지.
알렉시가 잡혔어요.
네. 그렇죠.
그리고 여지 때문에 한 턴 더 쉬어가야 됩니다, 이거.
예, 자, 들어오는 건 이번에도 메리 처리했고
아.
아, 근데 이게 반해체를 하고 싶은데,
피해망상. 바로 된게 기적인데요?
Last player
아, 근데
되긴 됐어요.
standing.
그런데 문제는 이미 메리 3명을 처리하면서요.
반해체를 위해 희생한 게 너무 많은데요.
예.
무결점으로 19번째 라운드가 마무리가 됩니다.
B가 왔어요.
자, 이쪽 밀고 들어옵니다.
아, 네.
아, 백업 보세요.
너무 힘들 것 같은데요.
네.
큰 의미가 있는 그 움직임.
네. 그죠.
오!
오!
자, 근데 교전에서
오!
오!
와우!
잠시만요.
자, 에네리가
잠깐만요.
Spike down B.
버키로.
아,
버키 더블 kill은 좀 대박이긴 했는데.
One enemy remaining.
물론 남아있는 게 클래식이라 이기긴 어려울 것 같긴 한데.
네.
<laughs>
맞습니다. 설치한 이후에 플로리센트가 있습니다.
어?
어?
왜?
One enemy remaining.
플로리센트 왜? 어휴.
야, 근데 4명을 잡았어요.
예. 아니 뭐 이겨서 뭐 자금도 넉넉하니까.
네.
네.
예.
어?
격 요수?
스파이크 미드 쪽.
아!
아!
자, 메를 처리하는 데 성공을 했습니다.
아, 근데 이게 메리
그러면 문제는 야, 알렉시!
이야, 알렉시!
메리 살아있어야죠.
예.
예.
근데 이거는 모르겠.
플로리센트의 구도도 이뻤을 텐데.
그래도 앵글.
아직 안 끝났습니다.
아, 집토의 매력이 이거 끝날 듯 안 끝나는 저런 매력이 있어요, 팀이.
맞습니다.
Last player standing.
예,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집토 진짜.
자, 알렉시스만 남아있는 상태.
Spike down B.
끝날 수 있어요. 조심해야 돼요.
<laughs> 아, 더블 더블.
끝날 수 있어요. 진짜 조심해야 돼요.
예.
어우!
어우.
아니, 지금 한 명 남았어요.
아니 더블이라서 이긴 겁니다. 진짜 다행이었어요.
진짜. 예.
와, 진짜 궁금해요. 와, 아!
어우, 브레이크 브레이크.
설마. 어?
오!
아, 아니, 어?
오우! 아니 그러니까 지금 A에 사람이 너무 없으니까 지진강타 때리고 밀자였는데
이거를
네.
사냥꾼의 분노 카운터가 지금 너무 잘 들어가서
할만한데요? 할만한데요?
잘 잡았어요.
할만한데요?
자, 까미에도 도착했습니다. 에임에서 안 밀려요.
다 왔어요. 다 왔어요. 다 왔어요.
에임에서 안 밀립니다.
다 왔어요.
집토.
자, 앞뒤로 같이 해야죠, 같이.
11대 11.
Player standing.
야!
자, 집토 e스포츠.
에너리! 11대 11. 중요한 거는 집토가 이걸 밀 수 있는 능력이 없다는 거예요.
자, 반대로
예, 이걸 밀 수 있는 힘이 없어요, 지금 집토가.
아.
알렉시 잡혔습니다.
예, 이거를 밀 수 있는 힘이 없어요, 이번엔.
기다리고 있었던 예, 노이아까지.
예, 이래서 살아가 궁을 만드는 게 너무 중요하다고 말씀드린 건데.
그렇죠. 위치도 찍어서 확실하게 매치를 가져오기 위한 쇼피파이
갑니다. 갑니다. 매치를 위해. 아!
아.
리벨리온입니다. 매치 포인트.
1킬만 하면 오버드라이브긴 한데.
이거 하는 거예요, 지금 일부러. 예.
이거 더 가요?
오!
아, 진짜 월클.
플로리센트 2!
아, 이거는
아, 근데 여기서 예.
와, 이 중요한 라운드에
월클 행동이 맞아요.
그쵸.
네,
예.
아니, 예, 미움을 받을 저 용기.
유관 행동이죠. 맞습니다.
이거 그냥 시간 버는 겁니다.
근데 이게 억지로 밀만한 콜도 없어서.
자, 노이아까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아!
이미 설치 끝난 상태고요.
어? 알렉시?
자, 두 명을 처리하긴 했습니다. 3대3입니다.
근데 두 명으로 부족해요. 더 가야 됩니다.
네, 밀고 들어와야 되는데, 자, 사라가
메인 밀어야 돼요, 저거. 아, 힘들죠, 힘들죠.
와, 어?
그리고 쇼티까지 바로 앞쪽에
Last player standing.
네.
예, 같이 해야죠, 같이 해야죠.
알렉시가 세 명째 처리합니다.
예.
아,
이렇게 막힙니다. 결국 쇼피파이 리벨리온의 관록을 집토 e스포츠가 넘지를 못했습니다. 왜 이 팀이 우승까지 갔는지, 토너먼트 끝까지 갔던 쇼피파이 리벨리온의 경험치가 좀 더 우위에 있었습니다.
네.